오늘도 한 끼만. 오늘도 한 끼만.
팔월 칠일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. 방송이 많이 늦었네요. 원래 여덟 시 방송인데 어, 게임 방송하다 보니까 좀 늦었습니다. 오늘 메뉴는 빅스타 피자라는 어, 중소, 중소업체? 중소기업? 음, 전국에 있는 체인이고요. 거기에 이제 새로 나온 사십육 센티미터 폭탄 피자. 예, 앞에 보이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. 이 안에 토핑은 치킨 종류별로 세 가지 들어갔고요. 그리고 불고기, 그리고 또 뭐뭐뭐 들어갔다고 설명해 줬는데, 뭐 미트볼 뭐 그런 거 들어가고, 뭐 피망도 들어갔고요. 음, 뭐 파프리카 뭐 등등등등등등등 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어, 피자 도우는 씬이고요. 어, 이 가격이 갈릭 소스 두 개 추가해가지고 이만 이천오백 원. 어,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처음 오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다운마크 왼쪽 하단에 질차 추천하지 않으시고 꾹꾹꾹 돈 안 듭니다. 꼭 좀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내일부터는 휴방입니다. 음, 제주도에서 막방이 될 거고요. 오늘 막방입니다. 예. 음. <laughs> 내일 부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 이제 어머니 생신이라 음, 질차 해주셔야 어, 알람이 갈 겁니다. 모바일 랜덤 방송 할 거고요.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들도 유튜브 왜 업로드 안 되냐 짜증내지 말고요. 휴방입니다. 내일부터. 자, 먹어봅시다. 오, 우와. 야, 이거 무슨 그 닌자 거북이, 닌자 거북이 맞냐? 거기 걔네들 먹는 피자인데? 사이즈가? 좀 더 자세히 보여줄까? 빅스타 피자입니다. 빅스타 피자. 와. 아, 사이즈가, 아우씨. 음. 음. 핫소스 뿌리면 안 되겠다. 매워. 피자가 매콤해. 핫소스가 필요가 없네. 아, 나 이런 피자 처음 먹어보네. 항상 뭐 초대형 피자라고 시켰을 때는 이거보다 다 작았거든. 토핑도 그렇고. 음.
핫소스가 필요가 없네. 피자가 되게 매콤해요. 괜찮다. 맛있네. 가격이, 가격이 되게, 음? 아까 그리고 녹화 버튼 누르기 중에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했는데, 나 같은 애들 세 명이면 먹을 수 있겠다. 세 명 먹겠는데? 두 명 말고 세 명 먹겠어. 이거 한 세 조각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? 내가 일반 피자 웬만하면 씬으로 시키면 다 먹거든요, 혼자. 음, 맛있네. 이건 남기고 부천 가면 어떡하지? 냉동실에 얼리면 되지. 피자는 냉동실에 얼려요. 음. 무엇보다 제일 좋은 게 안 느끼하다. 되게 매콤하네. 그 있잖아. 뭐라 그러지? 아예 그냥 매콤한 게 아니고 달달하면서 매콤하네. 얼린 후에 꺼내서 치즈 올려놓고 오븐기에 고고씩. 오븐기가 없어요. 와, 진짜 크다. 뭐야. 내 얼굴하고 비교해, 이거 어떻게 비교 안 되나? 가려지냐? 진짜 크다. 이만 이천오백 원이야. 피자가 더 작아? 네이버에 빅스타피자 쳐보세요. 전국 체인입니다. 제주도에 있는 거 보니까 강남권엔 없어도 지방권에들은 있을 거예요. 예. 아씨. 처음 오신 분들 오전에 따마크 왼쪽 하나 진짜 추천자비 꾹꾹 돈 안 됩니다. 꼭 좀 눌러주세요.
음. 음. 괜찮네. 일부러 매콤하게 만들었네. 많이 먹으라고. 늑대가 많이 못 먹거든. 콜라 먹어줘, 목말라. 너 목마른데 나 왜 나한테 말해? 음, 난 목 안 말라요. 음, 난 뻑뻑한 걸 즐깁니다. 음. 피클? 빅스타 피자입니다. 야, 누가 보면 스폰인 줄 알겠다. 스폰 아니고 <laughs> 빅스타 피자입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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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름 있죠? 예, 여기 이름 있어요. 가격하고 메뉴 이름하고. 오늘 햄버거 세트 두 개 시켰는데 감자튀김 네 개 옴. 좋은 데네. 어. 음, 보리보고 와. 맛있네. 음. 먹방 시작하고 몸무게 변화? 난 살 뺀 케이스인데. 와. 어, 비- 이게 강남권이 비싸가지고 그럴 거야. 땅값이고 뭐고. 지방 쪽엔 되게 많을걸요? 나 지금 몇 조각 먹었지? 두 조각? 와, 배가 벌써 막, 발망이 어서 오고. 이거 먹으면 세 조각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조각이네. 이거 먹어 안 먹을 거냐고? 먹지. 한 다섯 조각? 최대 다섯 조각까지는 될 것 같은데. 야, 여덟 조각은 먹을 자신 없다, 솔직히.
레오가 한 개를. 무슨 맛이에요? 일단 기본적으로 매콤해요. 근데 달콤한 매콤함? 피자가 크다 보니까 느끼하지 말라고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. 토핑을 뭐 치킨 세 마리, 뭐 세 가지 종류의 치킨이 들어가고 뭐 불고기가 들어가고 뭐 미트볼 이런 거 들어갔다는데, 음, 서로 거슬리지 않게 조합 잘 되게 맛있고, 음, 파프리카 들어갔고 뭐 그런 거. 아, 발망이가 백 개를. 음, 우리 발망이가 백 개를 잘 쓸게. 음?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. 백 개 감사합니다. 냠냠냠 잘 먹을게요. 음. 뭐야, 백 개 두 개야? 아니지? 이 상태에서 먹어도 웃기겠다. 이렇게 먹어달라고? 음, 뭐야. 도우가 씬인데, 잘 들어. 여기 도우가 씬인데, 솔직히 씬보단 좀 두꺼워. 두꺼운 거랑 씬이랑 사이에 나폴리가 있긴 한데, 나폴리보단 또 좀 얇아. 원래 씬 피자 시키면 되게 바삭바삭하거든. 기본 도우가 있고, 그 다음 나폴리가 있고, 그 다음 씬이야. 이순이야. 음, 피자 겁나 커요. 야, 이거 갈릭 소스 괜히 두 개 추가했냐? 갈릭 소스 한 다섯 개 추가해야 먹겠다, 야, 이거.
개인의 취향인데 피자 먹을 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빵 먹으려고 피자 먹는 거 아니잖아. 음, 토핑 먹으려고 먹는 거지. 그러니까 부침개를 먹어야지. 음, 근데 그건 개인의 취향이니까. 빵 좋아하시고 뒤에 꽁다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두꺼운 거 드시더라고요. 현재 세 조각 먹었어요. 야, 이거 뭐 푸파하는 느낌이네. 푸파하는 느낌이야. 배는 찼는지. 눈물님 토핑 먹으려고? 음. 피자 요새 레스토랑 방문하면 사십 퍼센트? 포장하면, 아, 방문하면 삼십 퍼센트, 포장하면 사십 퍼센트? 못 참고 또띠아 피자 시켰음. 또띠아 피자? 와, 이건 세다, 야. 진짜 푸파한 느낌인데? 이거 먹으면 네 조각. 아, 진짜 커. 와. 맛은 평타 이상. 평타. 아, 평타 이상도 아니다. 평타. 근데 가격이 사이즈가 이만 이천오백 원인 거에 비하면 완전 맛있네. 씨는 이거보다 좀 더 얇아야 돼. 그리고 바삭바삭해야 돼. 신 피자는 먹으면 씹을 때마다 이제 바삭바삭한 소리 같은 게 좀 비슷한 비스무리한 바삭바삭 소리가 나요. 아니야, 피자도 맛없는 건 맛없어. 그 막 있잖아, 옛날에 과일 피자였나? 피자도 맛없는 건 맛없어. 빅스타 피자요. 하, 슬슬 온다. 슬슬 몸속에서 그분이 온다. 음. 파인애플 들어간 건 상관없는데. 아, 아까 갈아입었는지.
음, 콜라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원래 Mukbang 다 끝날 때까지 콜라 안 먹는데 온다 온다. 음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는데 내일부터 휴방입니다. 진짜 해놓으셔야 서울 올라가기 때문에 진짜 해놓으셔야 모바일 알람 갑니다. 모바일 방송은 할 거예요, 간간히. 내려오는 표를 안 끊었어요. 미정이긴 한데 오래 있으면 일주일, 적게 있으면 삼, 사일. 내일 엄마 생일이라 올라갑니다. 내가 제주도에 있는데 휴가를 부천으로 간다면 좀 웃기지 않냐? 휴가는 아니고 비행기 타고 갑니다. 집이 서울 부천에도 있죠. 제주도에 있건 월세고. 비행기? 음, 큰 거 준비해서 안 뜰까봐 내가 타서. 음, 비행기 큰 거. 그놈의 오 킬로그램 쪘다는 얘기는 하지 말지. 야, 육 개월 걸려가지고 Mukbang하면서 오 킬로그램 찐 거면 덜 찐 거 아니야? 자주 오빠 유튜브 보는데 갑자기 앞으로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. 음, 유튜브 얘기하지 말죠. 비행기 두 자리 예약하시나요? 뭐하러 그래? 비즈니스 타면 되는데. 자식님 굽네 볼케이노 말고 메뉴 좀 추천 좀. 자메이카 통닭다리가 굽네 거였나? 굽네? 커리킨! 커리, 아, 그거 비비큐구나. 아닌데 비에이치씨구나. 고추바사삭? 커리바사삭? 굽네에 있어. 커리킨은 비에이치씨다.
그렇죠. 아프다는 사람들은 정신환자가 좀, 정신병이 좀 있죠. 처음 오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다운마크 왼쪽 하단에 질차 추천을 한 번씩 꾹꾹꾹 돈 안 듭니다. 꼭 좀 눌러주세요. 자식님, 아프리카 별풍 수익과 유튜브 수익들 중에 어떤 게 높은지 알려주세요. 음, 당연히 아프리카가 높죠. 유튜브가 높았으면 유튜브에 목숨 걸었겠지. 유튜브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. 얼마 안 돼. 유튜브, 유튜브로는 월세도 안 돼. 와, 와, 와.